도널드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사 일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 측 인사들이 이끄는 현 베네수엘라 정부가 미국과 협조하고 있으며 베네수엘라의 대선보다는 나라의 기반시설 재건이 우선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플로리다주에서 워싱턴 디씨로 돌아오는 전용기 안에서 기자들과 만나 누가 베네수엘라의 국정을 책임지고 있냐는 질문에 대해 우리가 담당하고 있다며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발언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의 대통령 권한대행인 델시 로드리게스 부통령과의 대화 여부에 대해 아니다라고 답했지만 그녀가 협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의 대사관을 재개설할 계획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있다, 그런 요청을 받았다고 말하며 베네수엘라는 죽은 나라라며 석유 회사들의 투자 등을 통해 재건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선거는 적절한 시기에 치르겠지만 우선적으로 나라를 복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 대통령의 마약 혐의와 관련된 재판에 대해 우리는 재판을 진행할 뿐이라며 베네수엘라가 제대로 처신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차 공습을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베네수엘라 석유 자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운영할 것이라고 말하며 미국의 개입을 지속적으로 시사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중남미 다른 국가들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콜롬비아를 병든 나라라고 비판하고 마약 밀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군사작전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또한 쿠바가 베네수엘라의 지원을 잃을 것이라고 예측하며 쿠바는 무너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멕시코의 마약 밀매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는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린란드에 대해 국가안보 관점에서 그린란드가 필요하다고 언급하며 베네수엘라 사태가 중국과의 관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중국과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또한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과 이란의 반정부 시위에 대해 주시하고 있으며 미국의 강력한 대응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